안녕하십니까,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한 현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억 후반대라는 믿기지 않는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심지어 담보 대출만으로 전액 대출이 가능해 초기 자금 부담 없이 무입주로 즉시 입주할 수 있는 김포 최고의 가성비 현장입니다. 자녀의 안전한 통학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신다면 더 이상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초등학교는 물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모두 인접한 완벽한 학세권을 자랑하며 도심의 편리함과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입지를 갖췄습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집, 오늘 영상에서 그 가치를 직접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한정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계약하시는 모든 고객님께 드리는 파격 혜택 놓치지 마세요. 두 가지 프리미엄 혜택 중 원하시는 하나를 선택하세요. 첫 번째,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지원해드립니다. 복잡하고 번거로운 입주 준비 저희가 완벽하게 책임집니다. 두 번째, 백화점 상품권 이백만 원을 선물로 드립니다. 새 출발에 필요한 물품을 백화점과 이마트에서 구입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구경만 하셔도 고객님께 어떠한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늦은 시간 상담도 가능합니다. 밤 열 시까지도 상담 가능하오니 지금 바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김포 신축빌라는 초중고가 모두 밀집된 완벽한 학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자녀의 안전한 통학은 기본이며 김포골드라인 구래역까지 자차 오 분, 서김포 통진 아이씨를 통해 수도권 어디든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 대형마트와 재래시장 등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히 갖춰져 있어 편리한 도심 생활과 조용한 전원생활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골드포인트가 돋보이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서면 외출 시 편리한 일괄 소등 스위치와 넉넉한 신발장이 맞이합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뛰어난 스톤 강마루로 시공했으며 그 끝에는 주방까지 시원하게 트인 구조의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쾌적함을 더하고 고급스러운 아트월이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주방은 기역자 구조로 동선이 편리하며 비스포크 식기세척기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넓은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화장대가 필요 없는 붙박이, 파우더룸과 부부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방 두 개 역시 크기가 넉넉하여 활용도가 높으며 중간 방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함께 둘 수 있는 넓은 다용도실까지 연결되어 수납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와 젠다이 선반 등 풀옵션으로 구성되어 하루의 피로를 풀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하지 않으셔도 어떠한 비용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합니다. 지금 연락주세요. 공일공 삼구일일 칠이칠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께 더 많은 정보를 드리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